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사실 우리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는 우리가 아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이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열심히 투쟁하시는 이 세 분을 우리가 꼭 지켜주실 거죠?
그렇죠. 네, 꼭 지켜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네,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게 방청객 중에 한 분이 꼭 질문을 하시겠다.
예. 네네. 진짜요?
준비를 해오셨다.
아, 그래요?
그래서 한 분의 좀 발언을 좀 오랜만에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네네네. 어디 나오시는 건가요? 네. 네, 마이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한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에 기자님들 계시지만 쓴소리를 좀 하러 나왔습니다. 이진숙 기자님, 기자 시절 눈부신 활약은 너무 잘 알죠. 걸프전 때 저희 남편이 사우디 주베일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그 상황 잘 압니다. 그 전쟁에 가족을 내보낸 사람, 그 직장인으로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아픔이 있죠. KBS는 제가 안 본 지 꽤 오래돼서 나머지 기자분에 대한 말씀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시청료 거부 운동이 지금 처음 일어난 게 아닙니다. 땡전 뉴스 시절에 9시 땡 하면 전두환 대통령은 오늘 이렇게 시작해서 붙었던 그 땡전 뉴스 시절로 이게 거슬러 올라갑니다. 땡전 뉴스는 순서상 1번 꼭지였을 뿐 팩트, 즉 사실 보도를 했습니다. 당시에. 있는 사실 숨길 수도 있었겠지만 당일 대통령 동정 보도라 팩트가 아닐 수 없었고요. 그런 엄한 시절에도 언론은 제 역할을 다했습니다. 대통령의 친형과 친동생의 비리, 처가 쪽에 연루된 이철희 장영자 사기 사건 전부 그 당시에 다 노출되고 전두환 대통령 재직 시에 모두 구속되었습니다. 언론의 순기능이 살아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 당시에. 지난 정권 5년 어땠습니까? 울산시장 선거, 서해 피살 공무원 사건 언론이 다 묻어주지 않았습니까? 면죄부, 그 탈원전 정책 면죄부 받으려고 실시한 탈원전 수기 과정에서 그것도 수십억 들였죠, 비용을. 그 수기 과정에서조차 반대 여론이 높게 나왔는데 언론은 심층 보도한 적 있습니까? 자, 생활 전기에나 적합한 출력인 태양광 전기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태양광 발전으로 용광로에서 샘물 녹일 수 있습니까?
그래서 많이 만든 게 가스 발전소죠. 가스도 석탄과 마찬가지로 화력 발전입니다. 그게 LNG라고 해서 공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다 이산화탄소 다 나옵니다. 전량 수입해야 하는 가스로 발전하는 건 달러를 태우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도 언론은 뭐였습니까? 푸른 산을 깎아 민둥산 만들고 농지까지 태양광 패널이 뒤덮었어요. 태양광 패널 주변 농수로 수질검사 해봤습니까? 토양과 수질에 카드뮴이 얼마나 녹아있는지 너무 뻔해서 안 한 건가요? 아니면 뒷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는 과학자 말보다 야당과 시민단체 불안 조성에 일조하는 언론들이라면 태양광 패널 근처에서 생산되는 쌀은 얼마나 안전한지 먼저 살펴봐야 하지 않습니까? 전땡뉴스로 시청료 거부운동 일어났을 때 KBS 당시 정풍운동을 주도했던 기자가 당시 KBS 심야토론에서 시청료 거부운동 자제를 부탁했어요. 그때 패널로 나온 인사가 그런 마인드면 KBS 개혁 절대 못한다고 일갈하더군요. 그때 제대로 하지 않아서 이 지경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그때 공정보도와 구조조정 했어야 합니다. 시청료에 기대서 조직이 얼마나 방만해졌습니까? 최근 본 기사 중에 하도 어이가 없어서 제가 인용합니다. KBS가 피트니스 운영하는 소상공인에게 코로나 때 그 힘들 때 그 머신기, 러닝머신기에 달려있는 TV 모니터 그 개수만큼 곱하기 2,500원 해가지고 한 달에 8만 원 넘게 강제 징수해 갔다고 합니다. 인간입니까 솔직히? 받던 것도 감면해 주거나 면제해줘야 하지 않나요? 공익성이라고는 1도 찾을 수 없는 KBS가 직원 평균 연봉이 1억을 넘더니 부끄럽지 않나요? 독립운동 하듯이 언론인의 사명을 다하라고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언론인이면 일반 직장인과는 달라야 하잖아요. 그러라고 전국의 가정에서 시청료를 내는 거고요. 우리 국민은 언론 자유를 위해서 탄압받는 신문에 백지 광고료를 내면서 언론을 지지하고 지켜왔던 위대한 국민들입니다. KBS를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몇 마디 덧붙이겠습니다. 비리를 저지른 고위층들이 검찰을 무서워할까요? 언론을 무서워할까요? 당연히 언론을 무서워합니다. 언론은 국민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기 때문에 검찰은 변호사만 잘 쓰면 버텨나가요. 근데 언론은 국민의 마음을 완전히 흔들어 놓기 때문에 언론을 훨씬 무서워합니다. 언론은 언제나 팩트에 기반해서 국민 편에 서야 하고 국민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말로 제 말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